안녕하세요. 댄스스포츠 강사 허선아입니다. 자, 지금 종목을 요즘 좀 바꿔서 하고 있어서 원래는 저번까지 룸바 그 동영상 촬영을 했는데요. 지금 새 학기 들어서 지금 왈츠 수업을 하고 있어서요. 그냥 왈츠 스텝으로 예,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왈츠는 어, 댄스스포츠에서 보통 A라운드, B라운드 이렇게 해가지고 홀을 아주 크게 도는 방식의 형태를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는 인원도 많고 공간도 협소하다, 협소하다 보니 그러니까 아메리칸 스타일의 왈츠를 제가 훨씬 더 쉽고 어, 접하기 좋고 거기다 운동 효과가 높으시니까요. 아메리칸 스타일의 왈츠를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왈츠는 기본 사분의 삼 박자입니다. 쿵짝짝 쿵짝짝 많이 아시죠? 우리나라 아리랑도 민요도 아리랑 하면서 사분의 삼 박이에요. 그래서 그 사분의 삼 박 리듬을 잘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럼 자, 왈츠. 왈츠를 할 때 가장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수업 중에도 마찬가지고요. 왈츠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그냥 이, 이 스타일로 그냥 유지를 하시면 되시거든요. 그 라틴은 아무래도 힙을 많이 쓰고 이러다 보니까 몸의 움직임이 좀 현란하다 <laughs> 보니까 몸을 바로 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어려운데, 왈츠는 기본 상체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발을 스텝을 하시다 보니까 훨씬 운동, 그러니까 바른 자세로 인한 운동 효과가 높더라고요. 자, 아무튼 지금 스텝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리듬 한번 알려보, 알려드릴게요. 자, 쿵짝짝으로 일단 알려드릴게요. 쿵이 하나고 짝짝이 둘, 셋이겠네요. 그쵸? 음, 하나에 다운. 둘, 셋에 서서히 일어나셔야 돼요. 둘, 셋. 하나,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이걸 해보시면 의외로 어, 종아리 운동이 굉장히 많이 되시는데요. 옆으로 제가 잠깐 바지 살짝 걷어서 보여드릴게요. 쿵에는 당연히 쿵, 뒤꿈치가 닿아 있으실 거예요. 짝짝 하면서 뒤꿈치를 조금씩 살살 올리기 시작하실 거예요.
이게 포인트인데 사실 다리에 힘이 없으시니까 좀 힘드실, 힘드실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하려고 노력해 주실 거죠. 자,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쿵하고 다운 하실 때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그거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허리에 별로 안 좋겠죠? 그냥 살짝 그대로 앉는다는 느낌이에요. 저는 조금 많이 다운을 할 건데요. 그러니까 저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보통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앉는 거는 조금만 앉아주시고요. 서는 거를 좀 마음껏 많이 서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쿵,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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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짝. 자, 그러니까 왈츠는 그러니까 파도처럼 물결이, 파도가 물결이 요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서서히 떨어졌다가 또 서서히 올라가잖아요. 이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부드럽게 리듬을 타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밑에서 리듬을 타셔야지 자칫 잘못하면 쿵짝짝 쿵짝짝 팔로 이렇게 나비야 나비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팔은 고정이세요. 팔은 고정을 하시고 몸이 딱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카운터로 알려드려 볼게요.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그러니까 아무래도 왈츠는 이렇게 상체는 약간 고정되어 있는 느낌으로 있다 보니까 어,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자세로 계셔야 하시거든요. 이게 어깨가 올라갔다, 내가 up, 그러니까 up 할 때 어깨가 올라갔다가 다운, 내려갈 때 어깨가 툭 떨어지고 이 형태가 아니고 얘는 그냥 그대로 유지, 어깨와 팔은 그냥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몸이 쿵, 짝, 짝, 쿵, 짝, 짝 요런 식으로 리듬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거는 종아리 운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니까요. 집에서 다리 요렇게 붙여 주시고요. 아, 라틴 댄스하고 가장 큰 차이가 라틴 댄스는 고관절을 움직여야 하시기 때문에 약간 발끝이 벌어지시는데요. 모던은 모던, 그러니까 왈츠, 탱고, 뭐 폭스트로, 비, 폭스트로나 Viennese 왈츠 뭐 이런 것들은 어, 라, 모던 스탠다드 볼륨 댄스라고 하는데요. 요런 것들은 발끝이 이렇게 열리지가 않아요. 발끝이 요렇게 단정하게 바, 앞쪽을 바라보신다는 게 가장 큰 차이가 되, 되겠습니다. 라틴 댄스는 발끝이 열리고요. 모던 댄스는 발끝이 닫아주는 거. 그러니까 어, 스텝을 하실 때 이렇게 발끝이 바깥으로 나가면 어때요? 굉장히 보기가 나쁘죠. 그러니까 발끝은 그대로 십일자를 유지해 주시는 형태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가장 큰 차이예요. 자, 그러면 이제 리버스 박스 스텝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리버스는 왼쪽이란 뜻이에요. 내추럴은 오른쪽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리버스 박스는 왼발로 먼저 시작하는 사각형의 박스 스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각형 스텝이에요. 그러니까 왼발, 제가 뒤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사각형을 만드실 거예요. 왼발 전진, 그 다음에 오른발 사이드, 쓰리에 왼발 오른발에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밑으로 내려가셔야 되죠. 오른발 뒤로, 다시 사이드, 오른발 왼발에 붙이고, 이렇게 되면 사각형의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왼발로 먼저 시작하는, 왼발이 먼저 전진하는 스텝이라서 리버스 박스 스텝이 되실 거예요. 근데 리버스 박스 스텝은 하나, 둘, 셋을 두 번을 하시면 사각형이 만들어지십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될수록이면 사각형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왼발 전진, 하나, 오른발 옆으로, 둘, 셋에 발 붙이고, 오른발 후진, 하나, 둘, 셋. 마지막 삼 회는 발이 붙여서 끝나는 발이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왈츠 스텝은 지금 하나, 그, 리버스 박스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자 남자 발이 다른 것이 아니라 여성은 오른발 후진부터 시작하시고 왼발 전진을 하시는 게 여성의 발이시고, 남성이 전진을 먼저 하면 이게 남성의 발이에요. 그러니까 발은 스텝은 같은데 순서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발은 똑같은 거예요. 다만 순서가 뒤에 걸 먼저 하, 그러니까 전진을 먼저 하냐 후진을 먼저 하냐 차이시니까요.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려 볼게요. 그럼 제가 왼발이 나갈 거예요. 그러면 저랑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랑 이렇게 마주보고 계시면 오른발이 뒤로 나가시면 되겠죠. 제가 왼발이 나갈 거니까요. 그럼 저랑, 저를 보시는 분들은 오른발을 뒤로 나가 보실게요. 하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옆으로. 둘, 셋. 그 다음에 제가 오른발이 뒤로 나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왼발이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을 두 번을 하시면 예쁜 사각형이, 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다시 해볼 거예요. 자, 지금 대칭으로 그냥 여자, 남자 발을 어차피 순서만 다른 거고 똑같은 거니까. 음. 제가 왼발이 전진을 하면 저랑 마주보고 계신, 저랑 보고 계신 분들은 오른발이 뒤로 가시면 되시겠죠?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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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여기 명치가 어때요? 계속 정면을 유지하면서 이거를 명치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막상 하시면 어떻게 되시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명치가 발이 첫 번, 그러니까 발이 나갈 때마다 살짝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조심하시면서 명치는 계속 정방, 정면을 유지해 주시고요. 몸은 계속 길게 유지를 하시면서 하는 스텝 하도록 연습을 해주세요. 다시 해볼게요. 제가 왼발 나갈 거예요. 오른발 나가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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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리버스 박스를 음악에 맞춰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I'll always remember the song they were playing the first time we danced, and I knew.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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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네, 음악 너무 아름답죠? 자, 이게 오늘 배우신 리버스 박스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